이번 시간에 이제 이백이십사 페이지 양도의 개념 형태에 나오죠. 아마 우리 양도세 부분에서 매회 이렇게 시험에 연관되는 게 양도 개념 형태죠. 자, 확인해 봅시다. 자, 양도소득세는 자, 양도 팔아야겠죠. 그래서 자, 양도라는 자, 개념 형태를 보게 되는데, 당연히 양도소득세에 사용하는 용어 한, 한 여덟 가지 이렇게 자, 법률로 되어 있는데, 첫 번째가 양도 팩토링입니다. 그래서 그 양도에 대한 우리가 자, 용어에 어떻게 되면은 양도소득세, 소득세법상 양도는 크게 네 점을 찍어줬습니다. 네 점. 네 점을 찍으면 자산의 등기 등록, 등기라든가 등록. 뭐 양도라고 하는 것은 등기 등록에 관계없이, 무가 관계없이 매도, 교환, 교환, 법인에 대한, 법인에 대한 현물 출자, 현물 출자 등, 등으로 그 자산이 유상, 유상으로 사실상 이전되는 것을 소득세법상 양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가장 핵심은 세 번째, 자, 유상 이전, 양도니까 자, 유상 이전이 핵심이 되겠죠. 그러면 유상, 유상 이전이란 경제적인 반대급부, 반대급부가 수반되어 이전되는 것을 유상이다. 여러분, 그 반대급부, 반대급부에는 금전, 돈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음? 자, 그 주식도 있고 물권도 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양도 유상하면은 돈만 생각하면 안 된다. 그 말이에요. 경제적인 반대급부가 수반되어 이전되는 걸 유상 이전으로서 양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므로 그 유상 이전의 자, 형태, 형태 등을 매도나 교환이나 현물을 크게 세 가지를 예시해주고 있는데, 선생님 저는 그 현물 출자 등으로 자 이전이 되는 건데 등기 등록과 관계없으니까 사실상 사실상 이전은 등기 등록에 관계없이 객관적 사실한 이전을 의미해서, 자, 이 사실상 이전은 등기 등록과 무관하게 중요하는데, 자, 도중보세요. 유상 이전이 양도면, 근데 반대급부 없이 자 넘기는 걸 무상이죠? 그럼 무상 이전은, 무상 이전은 당연히 양도에 해당하지 않는 겁니다. 네, 자, 그러면 또 무상 이전 하면은 대표적으로 상속에 의한 증여, 증여한 이전 등은 무상 이전에 의하기 때문에 양도에 해당하지 않죠. 그 무슨 말은 양도가 아니니까 양도 소득세가 관심 없는 거지 세금에 관심 없는 건 아니에요. 상속과 증여에 의한 이전에 있어서 그 상속인과 피상속인 관계에서 상속인 또는 수증자가 개인이냐 법인이냐, 물론 기본이 상속 증여세는 기본이겠지. 응? 그러면 상속 취하면 취득세가 다 되겠지. 근데 개인이 개인이면 소득세 문제, 법인세 문제 많이 대두가 돼요, 세금 문제가. 그런데 양도에 해당하니까 양도 소득세 관심이 없다 그 말이요. 응? 세금에 관심 없는 게 아니라 양도 소득세. 응? 자, 그러면은 그 양도에 대한 개념에 따른 자, 형태. 양도 형태는 세 개를 예시해 줬지만은 다시 말하면 양도 형태 하면은 양도로 보는 경우다 그 말이에요. 응? 자, 그럼 양도는 경우에 있어서 자, 매도, 교환, 자, 현물 출자. 자, 한번 확인해 보죠. 그죠? 자, 매, 자, 매도는 자, 음, 갑하고 을하고, 을하고 이렇게 매매, 매매에 의한, 음, 자, 이 매매에 의한, 음, 매매 계약 형태죠? 매매 계약에 의한 드리는, 자, 자, 매도자 매수자, 음, 파는 사람하고 산 사람, 산 사람 한다면은, 자, 이럴 경우에 굳이 화살표를 쓴다면은, 자, 이게 되겠죠? 음. 팔고 샀다 그 말이요. 이 매매에 의한 매도 입장에서 매도가 양도가 된다 그 말. 그럼 당연히 매수자는 취득이 되겠죠.
그럼 취득세 이미 공부했고 지금 양도소득세다 그 말이에요. 그러므로 이 자 매매한 자 반대급부가 돈이다 그 말이요. 그래서 매적 의무 양도 형태가 된다. 다 보세요. 물론 교환, 교환하면은 또 유상계약 형태 또 대표적이죠. 그러므로 갑하고 을하고 나 그렇게 자 하고 갑이 가지고 있는 토지, 을이 가지고 있는 토지를 서로 이렇게 교환했습니다. 보세요. 이럴 경우에 자 양도인 교환인데 반대급부가 뭐예요? 상대방 토지, 상대방 토지잖아요. 돈 아니죠? 그럼 반대급부는 돈만 없는 게 아니라 그 교환도 유상대가 이전이다. 그 말이요. 그럴 때 양도세 의무는 쌍방 모두에게 의무가 있는 겁니다. 쌍방 모두에게. 응? 갑도 있고 을도 있다. 그 말이요. 그런데 갑의 토지가액이 일억짜리입니다. 을도 일억짜리입니다. 예를 들자면 그럼 보세요. 갑의 땅이 일억인데 만약 을의 땅이 만약 한 오천만 원짜리였다면 서로 바꾸는데 아무 대가 없이 바꿀 수 있습니까? 그러면 을은 땡 잡은 것이고 갑은 미쳤지. 아, 일억짜리 갑인데 일억짜리 땅을 주고 오억 천만 원 땅을 받아옵니까? 그리고 차익에서 대가 없이 그냥 넘겨줍니까? 그 반대급부로서 뭐 금전 등을 더 받는다거나 다른 물건도 받을 거 아니에요? 그래요? 땅 말고 안 그래요? 교환, 합당 교환이 돼야 되니까. 음? 그럼요. 요거 지금 일억짜리 땅과 일억장을 바꾸면 동등가치로 바꿨잖아요. 음? 그러면 동등가치로 바꿨을 때 양도 소득세 의무는 누구한테 있을까? 음? 양도세를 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궁금하네요? 땅, 땅을 이런 여러 번 저하고 땅을 바꾸는데 일억장이 땅 서로 다 바꿨어. 좀 지역이 달리 있었어. 왜냐면 아, 이 지역의 땅이 필요해. 한 일억 가는데 나는 저 지역의 땅이 필요한데 한 일억 가는데 서로 한 잔 먹다 보니까 우리 바꿀까? 어 그래. 응? 같이 같으니까 일억짜리 거기 서로 바꿨어. 이렇게 등기 쳐서 서로가 넘겨주고. 응? 자, 이럴 경우 양도세 의무가 있을까 없을까? 내면 얼마나 내야 될까? 궁금하잖아요. 응? 그런데 방금 전 시간에 팔면 뭡니까? 챙겨야 될 거 아니에요. 뭐 차익. 응? 그러면 차익이 있어야 소득을 과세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일억과 일억짜리를 동등가치로 바꾸면 양도소득세가 과세될까요? 안 될까요?
이거 이해하셔야 되면 지금 그러면 나중에 공편해요. 일억, 일억의 동등가치로 바꿨죠. 결론, 갑에게도 을에게도 과세된 형태가 됩니다. 동등가치로 바꿔도 갑, 을 다 양쪽 모두 과세된 경우가 됩니다. 금방 교수님 말이 틀리잖아요. 차익이 없지 않습니까? 차익이 없잖아요. 근데 왜 양쪽 다 과세한다고 합니까? 양도 차익은 일억 일억 차익이 아니에요.